아까 민수는 아까 같은 표정이었어.
어, 일어나죠.
어우, 이거 롤렉스 아니야?
어우, 내가 갖고 싶었던 건데.
야, 이게, 야,
줘봐, 줘봐. 하하하. 이 팔찌는
야, 이건 짭이요.
가짜요? 그거는 갖고 가.
아이.
자, 켜!
길게 사는 놈이 이기는 거 아니요? 민수, 목숨만 살려주게. 에? 내가 거시기 가지고 있던 나발이하고 우리 악어파 다 해산하고 넘겨줄란 게. 에? 동상들, 니들 얘기 좀 해보게나.